오케이. 한번 가봅시다. Let's get it. 둥. 일단 여기서 꿀꿀이를 타야 합니다. 꿀꿀이. 멧돼지 꿀꿀이. 아, 꿀꿀이 너무 귀엽다. 멧돼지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? 일단 악어도 잡아주죠. 악어 이렇게 잡아주면은 개 alligator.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. 악어는 영어로 뭘까요? Alligator입니다. 너무 쉽죠? 자, 이렇게 서부 고알라까지 잡아주고 에이모 꿀꿀이 타주고 아이 아이. 자, 한번 가봅시다. 슉. 꿀꿀이 꿀꿀꿀꿀 타주고 아. 개 매치. 고릴라는 이렇게 장애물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. 슉, 펑, 슉, 팡, 팡, 팡. 오케이, 매치시키고 꿀꿀이 꿀꿀 꿀꿀꿀꿀. 오케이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아우, thank you가 많이 나오네. 오케이, 상고릴라. 오케이. 부담스럽게 찍어주고, 오케이. 꿀꿀이 타주고, 꿀꿀. 오케이. 꿀꿀이들. 아. 오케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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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꿀이 타주고, 또 타주고, 꿀꿀이, 꿀꿀, 꿀꿀이 타주고, 또, 아이씨. 번식해주고, 갑시다. 꿀꿀이. 악어 타주고, 꿀꿀.
나와, 이 녀석들아. 근데 멧돼지가 악어보다 더 세지 않나? 저는 모르고요. 앞에 신규 모범생 꿀꿀이, 범생이 꿀꿀이. 깍! 오. 아, 이거 바로 <laughs> 아니, 윤이 바로 죽었쥬? 오케이. 아니 좀. 걔 공주, 이름이 공주네요. 삼손이, 에모, 해리, 윤이, 오케이. 지워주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